아, 너 빨리. 맥크리 있을 때 볼래요?
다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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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 바뀌어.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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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아, 둠피로 4금! 야. 뭐, 개잘 쏘는데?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우와! 전멸 실수했는데. 우와, 살았다.
나도 콜할게요. 아, 너 빨리. 맥크리 있을 때 볼래요?
아,
근데 여기 호그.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못 잡겠다. 맥크리 거점, 맥크리 필! 개새끼야, 나도 이거 죽는다, 죽는다!
아, 지하로 얘네 왔다.
우리 뭐 도망가야 초월을 못 이겨.
하나.
진짜 아무리 강하더라도. 야타 원이야. 진짜 하지마.
거점 밟아. 거점 밟을게. 거점 밟을게. 자리야, 자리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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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원.
자리야 오면 이거 붙어줘.
맥크리. 머리.
테리반 테리반.
뽕 원숭이보다 오리 사오고 오리 사오고 오리 사오고.
이사? 지금 이거 천천히 해봐라.
아 잠깐만, 이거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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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다이벤이야, 다이벤, 다이벤.
호그 잡더라 호그. 나이스.
사장님 저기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천천히 잠깐만, 나 구석에 좀 줄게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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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메르시.
도 봐줄게.
메르시 메르시 컷.
나 돌 거거든, 기다려.
맥크리 맥크리.
나 잘 봐.
내가 맥크리 도망가, 맥크리 도망가.
나 두 하나, 하나.
맥크리 컷. 바디, 막바디로 본다.
좀 밟을게.
화물 좀 먹어줘. 나 방금 채울게.
Super hero landing.
어, 보고 나랑 똑같.
와, 둠피로 11kill 1death. 와, 둠피로 4금 이게 말이냐? 야호.
자라 이거 중앙 아껴서 뚫리는 사람 들어.
호그 좀 빼.
정확히 없어 이러면 힐벤.
나이스.
어이구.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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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눈 앞에는 양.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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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잖아 호그 뺐잖아.
빡대. 돼지 새끼, 돼지 새끼, 돼지 새끼.
나 죽었어.
맥크리, 맥크리 씨발.
복수 좀 해줘, 복수 좀.
어디 갔냐?
얘들아, 뒤에서 소리가. 엘.
두루치기.
트레 여기 있다. 우리 아나 지켜라 아나.
나오고 있어.
오케이, 다음 다 뻥싸 가요, 뻥싸.
아, 뽕 좀 피하자. 좀
뭐야?
뽕등 가요 뽕등.
좋아.
아, 우리 둠피구나.
피면 다 주여. 피면 다 주여.
오케이. 파이팅 없어.
내가 먼저 다이브 먼저 선다이브 쳐줄게요. 어이구. 누가 달렸다 아까.
내가 죽일 것 같아.
죽을 뻔했다, 우리.
내가.
나이스, 이거 이겼다.
야 씨발 낙사해버렸다.
난 모든 걸 다 해줬어. 이제 나머지 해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내가 원했던 그림이 아니지.
아라 낙사.
우리 둠피 못해.
내가 원했던 그림이 아닌데.
트레원 트레원 까비. 민선 나왔다. 이겼어 이 새끼야.
야, 쫓아왔는데 어디 갔어, 둠피야?
아, 사라졌어.
야 개 아파 개 아파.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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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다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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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온, 바티온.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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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메르시 메르시.
불컷.
너무 달아. 아, 너무 달아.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잡죠, 님들.
아, 지금 갈아 미쳐버릴 것 같아.
메르시, 메르시.
근데 야 낙사 뭐야?
메르시 잡아야 되는데.
아, 수고하셨어요.
아, 둠피로 4금. 야. <laughs> 왜 나 죽는 거 나오냐? 뭐 에임 신기하다. 뭐가 툭툭 끊기는 것 같은데? 아, 또 도라도야.
여보?
저거는 못 참지. 저 잠수하는 건 못 참지.
나이스 호빵 컨트롤. 야, 윈스턴 햄찌면은 이거 둠피 할만하다. 죄송합니다. 뭐, 가. 가. 나 내 얼굴 봤으면 가야지. 어?
사랑해요.
와, 개이득이다. 와, 개이득이다. 개이득! 싸비득이죠? 도라도에서 이것보다 잘한 적이 없다, 둠피스트로. 근데 맥크리 벽공 안 당한 건 좀 선 넘긴 했어.
다 계산한 거.
<laughs> 와, 계단에서 미끄러지는 사람 처음 봤어. 세상에. 또 미끄러진다. <laughs> 너무 콩크하네. 나이스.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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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공격은 버스 받았다. 수비는 되게 잘했는데 공격은 내가 버스 받았다. 그래, 이래야지. 우리 팀들 너무 잘하고.
도시지.
그래, 근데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줘야 돼. 수비 때는 내가 캐리하고 공격 때는 팀원들이 캐리하고 이렇게 가야지. 수비 때도 캐리하고 공격 때도 캐리를 못하면 져야 된다? 이거 너무 가혹한 것 같아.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캐리했으면 팀원들도 캐리를 해줘야지 아주 편안한 게임이 되잖아요.
구독과 좋아요만 아로니를 진화시킨다.